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함께 자막으로 또 표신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표피 백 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멘. 사무엘상에서 사무엘하로 이렇게 넘어오는 성경의 스토리는 사무엘상이 사울이 어떻게 왕으로 통치했는가 하는 이야기고, 사무엘하는 다윗의 통치에 관한 이야기죠. 그런데 이런 시대가 전환될 때 다윗이 권력을 잡고 난 뒤에 그가 자신이 권력에 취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 권력의 전환기에 아픈 사람, 이렇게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아파하고 또 자기를 지지하지 않고 사울을 쫓았지만 그 백성들의 전쟁에 나가서 죽은 백성들을 안타까워하면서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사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칠 년 반을 다스렸고 여기에 나타나는 이스보셋이 사울이 죽은 뒤에 적어도 이 년 정도, 이 년보다 조금 되는 기간 동안 왕으로서 그가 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보셋과 다윗은 근 한 칠 년 가까이, 이스보셋은 물론 적게 다스렸지만 그 다윗의 이 칠 년 가까이 헤브론에서 통치 기간 동안에 계속해서 싸움을 하고 있었어요. 쉽게 여러분, 사울이 죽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다 넘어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여러분, 지난 선거에서 대통령을 뽑고 난 뒤에 분명히 거의 한 이십오만 표 정도의 차이로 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또 나머지 지지자들은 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아니하였는데, 이렇게 통치자가 바뀐다고 해서 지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그래 이제 현실을 받아들이고 저분이 우리 대통령이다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사람들 마음이 다들 갈라져 있어가지고 끝까지 대통령이 실제로 되어 있는 분을 향하여서도 그걸 인정하지 못하고 오히려 또 그분, 이 대통령의 통치력에 부족한 부분들을 지적하고 때로는 그걸 극대화하여서 어, 통치력의 부족함을 지적하는 그런 현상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스보셋을 아주 든든하게 지지했던 사람이 아브넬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입니다. 이 장관이 이제 사우, 어, 다윗에게 와서 내가 이 모든 권력을 당신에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협상에 들어갔어요. 어, 그래서 이스보셋에게 자신이, 아브넬이 자신이 잘못한 것을 덮기 위하여서 이스보셋을 협박을 하고 위협을 하고는 다윗에게 와서 이 협상을 할 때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전에 사울 왕이 나에게 줬던 그 미갈이 있는데 그 여자를 나에게 데리고 와라. 그러면 내가 이 협상의 진실함을 믿겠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오늘 사무엘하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하고 있는데, 이 미갈이라고 하는 여자는 사무엘의 딸 중에 하나의 원래 맏딸은 메랍이라고 했습니다. 이 메랍은 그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서 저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를 백 개를 베어오면, 할례받지 않은 자들의 표피 백 개를 베어오면 네가 나의 사위가 되겠다. 그리고 그 상급으로는 내 딸 메랍을 주겠다, 이렇게 말하였어요. 그런데 먼저는 다윗이 거절했습니다. 내가 누구인데 이렇게 왕의 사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사울이 다윗을 설득하였습니다. 그때 다윗이 이제 이 표피를 베러 가게 되는데, 그 사이에 사울 왕이 알게 된 것은 메랍보다도 미갈이 다윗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다윗이 이백 명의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를 베어왔을 때에 이 미갈을 다윗의 아내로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갈의 입장에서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버지가 정치적인 이유로 다윗과 결혼하였고, 다윗 또한 사실은 백 명의 표피를 여기 언급했지만, 십사 절에 백 명의 표피를 언급하였지만 사실은 그가 사울 왕에게 바친 블레셋 사람들의 표피는 이백 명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표피를 얻었다는 것은 그 사람을 죽였다는 소리입니다. 다윗도 권력에 대한 욕구가 아주 강력한 사람입니다. 그가 비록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시기들을 잘 피해서 도망다닌 건 맞지만 그의 행동 하나하나를 보면 이 권력에 대한 욕구만큼은 누구 못지않게 강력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정말 이백 명의 사람들의 표피를 베어다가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이렇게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면서 하는 말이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표피 백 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사울이 제안했던 게 이거예요. 그래서 그때 일들을 기억하며 이 미갈을 데리고 오지요. 그런데 현재 미갈은 어떤 상태인가? 십오 절에 보니까 그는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오매, 사울 왕이 미갈이 다윗을 숨겨서 도망가게 해준 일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이 미갈을 그만 이 사람에게 재결혼을 시켰어요. 재혼을 시킨 거예요. 강제적으로 그렇게 했죠. 그리고 이제 몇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다시 결혼하여서 살고 있는 이 미갈을 강제적으로 권력을 가지고 권력을 이용하여서 힘으로 이 미갈을 다시 데려옵니다. 그때 십육 절에 보면 그의 남편 발디엘의 모습이 나옵니다. 남편이 그와 함께 오며 울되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며 돌아가니라. 여기에 정말 이 발디엘과 미갈을 한번 보시면, 미갈은 비록 그가 왕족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에 의하여서, 아브넬에 의하여서, 또 다윗에 의하여서 계속 끌려다니는 삶을 살잖아요. 뿐만 아니라 여기에 나오는 이 남편 발디엘도 그 힘에 눌려서 결국 자기가 지금 살고 있는 아내를 잃게 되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아내가 없습니까? 헤브론에서 사는 동안 다윗이 결혼해서 어, 결혼한 여자는 무려 여섯 명이나 있습니다. 이 삼 장 전반부에 어, 다윗이 그 헤브론에서 사는 동안 얻었던 여섯 명의 아내의 이름과 그 맏아들의 이름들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다윗의 이런 행동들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구약 인물 중에서 참 아주 좋아하는 인물이긴 맞지만 그의 삶 속에도 여전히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그것 가지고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고 누르고 이렇게 누군가의 눈물에서 삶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일들을 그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미갈의 입장에서 본다면 미갈은 나중에 다윗이 이제 다시 다윗성으로 성을 옮기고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드리면서 너무 기뻐서 춤을 출 때에 미갈이 나와서 조롱하지 않습니까? 왕이 어떻게 그렇게 누가 봐도 비웃음거리밖에 안 되는 행동을 하십니까? 라고 말했는데 그 이후에 다윗은 이 미갈은 자녀가 없었어요. 그때까지도 자녀가 없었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그를 멀리했고 그리고 이 미갈은 불임이었더라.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였어요. 다윗에게도 허물은 있지만 다윗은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다윗의 이 어두운 면은 무엇인가? 자신 자신도 권력의 힘을 의지하고 아브넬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다 이 권력의 이양기에 자신의 힘을 가지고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자신의 삶이 불안정할 때도 남을 위협할 때가 있지만 자신이 힘이 있을 때에 남을 위협하고 그 아픔을 고스란히 누군가에게 그대로 남겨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 이런 전환기에 그 고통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담임 목사가 바뀔 때에 그냥 평안하게 정말 그 모든 과정을 거쳐가는 교회가 생각보다 드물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너무 많은 교회들이 그런 몸살을 앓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권력이 없는 사람들이 권력을 되찾으려고 하거나 또 새로 얻은 권력을 가지고 힘을 과시하거나 그것으로 자신의 권위를 찾는, 자신의 재산과 자신의 소유를 찾는 것들을 보호하기 시작할 때 모두가 다 슬픔을 겪는 일들이 비일비재한 것입니다. 그런 눈으로 우리 오늘 한국 사회를 본다면 우리도 참 많은 슬픔을 겪는 백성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예산을 편성한 것만 봐도 그러하고 또 되어지는 수사의 과정을 봐도 그러하고, 이것은 우리가 이 슬픔을 보면서 이 슬픔을 안타까워하고 이 슬픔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회복을 기다려야 될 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참 요즘 제게 이런 일들이 하루에 한두 건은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로 사정이 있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한 지난주에 받은 연락인데 한번 연락을 드렸는데 전화를 안 받으셨어요. 그런데 전화를 그분이 제게 교회로부터 받은 제 전화번호를 가지고 제게 긴 문자를 남겼는데 보니까 출산을 하면서 아마 본인의 몸이 굉장한 어려움을, 고통을 겪는 어떤 병에 걸린 것 같아요. 병원에 가도 정상도 없고 그리고 아이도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근데 이런 그 아내가 가족생활, 그 남편도 있고 자녀들도 있는데 자신이 이렇게 고통이 찾아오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감당이 안 돼서 남편에게 이야기하면 남편은 믿음으로 그것도 극복을 못하냐고 그러면서 자기가 계속해서 그런 정죄를 받으면서 살고 있고 삶이 너무 힘들다고 그런 하소연들을 쭉 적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짧게 그냥 저도 어떻게 견뎠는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 다 지나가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시때때로 주시는 은혜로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정도의 이야기만 하고 끝을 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크게 답을 보내고 어, 답을 보내왔어요. 참 여러분, 이렇게 슬픔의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주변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성도들을 잘 돌보고 또 그래서 정말 눈물 흘리는 사람들을 위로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그가 이 권력의 이항기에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이런 이전의 언약들을 되찾고 회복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만 사실은 이 미갈을 슬프게 하고 미갈의 남편을 이렇게 울게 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힘이 있다고 그것 가지고 자신의 모든 필요를 다 채우는 것은 누군가에게 아픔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잘 기억하시고 힘이 있을 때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애를 쓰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 다윗은 그가 자신에게 있는 힘을 가지고 또 아브넬을 이용하여서 미갈을 되찾아오는 것이지만 이미 결혼하여 살고 있는 미갈의 남편은 눈물을 흘리며 무기력하게 이 권력 앞에, 이 군사력 앞에, 이 용사 앞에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갑니다. 주님, 이 슬픈 자화상을 이 시대에 고스란히 우리가 보고 있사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권력을 잡은 자나 권력을 잃은 자나 모두가 다 슬퍼하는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여, 주여, 주님께서 이 은혜 가운데 나를 붙들어 주옵시며 날마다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봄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가난해서 눈물 흘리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집이 없어서 눈물 흘릴 뿐만 아니라 그 월세방을, 전셋집을 구하지 못하여서 구할 돈이 없어서 끊임없이 밀려나고 있는 이 세대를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성수동에서 정말 그 이전에 사귀었던 친구로부터 스토킹을 당하여서 죽음을, 죽임을 당한 우리 젊은 정말 여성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폭력으로부터, 이 잔혹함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그런 통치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들의 특권을, 자신들의 권력을 가지고 자기를 지키는 참으로 부패한 권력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위임한 권력을 통하여서 그 권위를 가지고 백성들의 슬픔과 그 눈물을 닦아줄 줄 아는 모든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목회자들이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목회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 자신도 부족합니다. 정말 아프며 눈물 흘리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지 못하는 저를 하나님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성도들의 궁핍함과 성도들의 핍절함과 성도들의 메마르고 거친 마음들을 위로하며 정말 이